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여러분, 클라톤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시사철, 예, 그쵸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완전히 어, 버기, 그 다음에 몬스터, 얘네들이 못하는 거를 할 수 있는, 예, 그 차, 짜릿한 그 차, 바로 클라톤이 또 추가됩니다. 의뢰인께서 또 시원하게 히팅까지 하셨고요. 삐삐는 고급 삐삐로 하셨고 업그레이드 하셨고요. 팬 요거 하실 때는 Y잭을 연결해 가지고 수신기에다 딱 꽂으면 되겠습니다. 수신기 될 때 약간 뻑뻑하니까요, 살짝 커팅하면 되는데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자, 시원하게 도는 팬, 여름에는 필수죠. 자, 좌우 조향 살짝 돌려보고요. 좌우 조향 되게 빨라요. 겁나 빨라요. 와, 일 대일인데 거의 알티알인데 알티알이 아닌 거의 프로켓이 똑같아요. 자, 당겨볼게요. 오케이. 마하테리는 아니고 얘는요 지금 이피 파워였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배터리 펜 오, 팔 오 팔 오 오 삼, 오삼 불고기 좋아하시죠? 오삼 불고기. 짜잔. 자, 펜 더블 펜에다가 이렇게 오삼 불고기 팔 오 오 삼 지금 바로 검색하셔서 팔 오오삼 제트레이신 거예요. 자, 전원 끄고 전원 같이 꺼지고요. 자, 전원 키면 같이 켜지고요. 팔 오오삼 팔 오오삼 지금 바로 팔오오삼을 검색하세요. 시원하게 당기는 차, 바로 클라톤이 되겠습니다. 아, 브레이킹까지 좋아요. 자, 지금 바로 출고할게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짜잔.